네. 안녕하세요. 여긴 애리조나주 그린밸리 시티 황량한 사막 한가운데 덩그러니 놓인 다이아몬드 살롱입니다. 어려서 부모님을 여의고 돌아가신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거라곤 여 파리 날리는 술집 하나. 할머니는 왜 이런 황량한 곳에 술집을?
여긴 그냥 평범한 술집이 아니야, 제인.
맞아요. 여긴 그냥 평범한 술집이 아니에요. 제 할머니 지독한 괴짜셨죠. 아무도 찾지 않는 이곳에 극장식 살롱이 웬 말. 곳곳에 깃든 할머니의 숨결, 괴상한 장치들만 가득. 나 홀로 남아있는 지금의 이것들 다 무슨 소용. 좀 더 나다운 삶을 원해. 난 이제 겨우 스무 살. 떠나고 싶어. 이 지긋지긋한 술집과 서부를 떠나고 싶어. 꿈으로 가득한 도시 그곳 뉴욕, 뉴욕.
가긴 어딜 가?
할머니 늘 말씀하셨죠.
넌 서부에서 태어나 평생 서부에서 자란 뼛속까지 서부인이야.
할머니! 나처럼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스무 살짜리 여자애가 아 이딴 촌구석에 처박혀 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! 전 끝내 결심했어요. 이 살롱을 처분하기로. 뭐 누가 살지 모르겠지만 전 하나의 계획을 세웠죠. 바로 현상금 사냥꾼. 제 친구 버리와 버드와 해리가 현상금 수배자들을 이곳으로 불러 모을 거예요. 그럼 난 저들을 넘기고 약속된 돈을 받아 동부로 떠나는 거죠. 어때요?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? 누구도 날 붙들 수 없어. 새로운 삶을 시작해. 두려움 앞서지만 괜찮아. 반드시 난 떠날 거야. 뉴욕!
떠날 거야 난 이 메마른 사막 황량한 도시를 떠날 거야 난 꿈으로 가득한 도시 그곳 뉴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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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욕. 제 친구들이 오고 있네요. 지금부터 본격적인 연극을 시작해야겠어요. 다들 지켜봐 주세요.